6-1번은 자, 여기서 세 점을 뽑아서 삼각형 개수를 만드는 거예요. 자, 근데 점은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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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으면 ABC 뽑으나 ABC 뽑으나 ACB 뽑으나 BAC 뽑으나 BCA 뽑으나 CAB 뽑으나 CBA 뽑으나 다 똑같아.
완전
그래서 요거는 우리가 대표 3명 뽑는 거, 대표 직책이 똑같은 대표 3명 뽑는 거하고 풀이 방법이 똑같다. 즉 8개의 점 중에 3개를 뽑으니까 8 곱하기 7 곱하기 6인데 이걸 6으로 나눈다 이거지. 6개가 똑같으니까. 그래서 56가지요. 근데 문제는 여기는 3개를 뽑아도 삼각형이 안 나와. 여기선 뽑히는 경우 다 빼줘야 돼. 5개 중에 3개니까 5 곱하기 4 곱하기 3을 또 6으로 나누니까 이거는 10가지. 그래서 여기 56에서 10을 빼면 정답은 46가지가 정답이 되겠습니다.